자, 안녕하십니까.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, 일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사 페이지 육 번 할 거죠? 어, 사십사 페이지 육 번. 자, 일품 사십사 페이지 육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식 에프엑스에 대해서, 어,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랍니다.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는 조건이 있고요. 어, 이 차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서로 다른 두 수 알파 베타가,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르답니다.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른답니다. 그런데 주어진 조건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고요. 음, F 알파를 어, 베타라고 정의했고 F 베타를 이제 알파라고 정의했네요. 음, 음, 문제를 읽기 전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, 문자를 하나로 바꿀, 바꿀 생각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. 여기가 알파 들어가 있으면 여기를 알파 형태로, 여기가 베타가 들어가 있으면 베타 형태로, 뭐 문제와 상관없이 그런 생각은 항상 문자를 단일화해서 어, 식을 표현하겠다. 그런 생각은 당연히 어, 이 문제에 쓰이고 안 쓰이고를 떠나서 당연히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이런 이제 이 차식, 어, 이 차식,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주어져 있고, 알파 베타가 다르다고 주어져 있고, 어, F 알파, 알파, 어, 값이 베타다, F 베타 값이 알파다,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. 만족시킬 때, 음, 방정식으로 빠졌네요. 에프엑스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이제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요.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. 음, 어, 답이 주어져 있는데요. 답이 주어져 있습니다. 요 방정식, <laughs> 네, 죄송해요. 요 방정식의 근을 물어보고 있죠. 요 방정식의 근 맞죠? 어, 근을 구하라고 한 거 아니야? 아, 그쵸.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한 거. 방정식의 두 근의 합. 음, 일단 문제를 좀 많이 풀면 다 답은 일단 여기 주어져 있습니다. 알파 플러스 베타 삼이 답입니다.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, 일단 머릿속으로 일단 이 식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건 뭐냐면, 이제 이게 F 알파라는 것이 이제 삼 마이너스 알파라는 얘기죠, 얘가. 괜찮으십니까? 어, F 알파 삼 마이너스 베타, 이게 어, 베타 대신 어, 제가 좀 중간에 좀 생략을 했어요. 이 베타는 삼 마이너스 알파인 거잖아요. 이렇게 지금 왔어요. 그럼 알파는 뭐예요? 삼 마이너스 베타인 거죠. 이렇게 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, 이제, 어, 알파, 알파를 베타 자리에 삼 마이너스 알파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.
그리고 이제 y를 이제 f 베타라고 하면 이제 알파 자리에 삼 마이너스 베타가 집어넣은 거 똑같은 형태죠. 이항했을 때 f 알파는 이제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도 이제 f 이제 베타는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형태가 똑같죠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출제자가 일단 어, 첫 번째 y를 이제 물론 여러분들이 다 보이시죠? 여기다 지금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하죠. 이 식에다가 지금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하죠. 이 식에다가 지금 베타 집어넣으면 성립하죠. 그러니까 이, 이 전체 식에 대한 두 근은 이제 알파 베타겠죠. 그러니까 두 근의 합도 똑같죠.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. 바로 여기에 근도 알파 베타는 얘기예요. 여기에 근도 알파 베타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제 첫 번째 이제 이건 선생님이 너무 이제 감각적으로 푼 거고, 이제 y가 지금 우리가 fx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을 이제 gx라고 놓을 수, 놓는다면, 여기 gx로 놓겠다면 소문자로 대문자로 뭐 상관없으니까 어, gx로 놓으면 이 gx를 선생님이 이제 gx 역시도 뭐예요? 이제 이 차식이겠죠? 이 차식. 괜찮겠어요? 그럼 gx를 이제 영을 만족시키는 이제 알파 베타를 찾자 이거예요. gx 알파 베타를 찾자 이거죠. 그런데 여기, 여기 지금 주, 조건에 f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주어져 있고 f 베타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형태는 이제 g 알파인 형태, g 알파가 영인 형태고 y가 뭐예요? g 베타가 영인 형태인 거니까 gx, gx는 영을 만족시키는 두 근은 알파 베타죠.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주어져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. 이건 굳이 이제 많이 풀다 보면 이제 쉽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라서 특별한 코멘트는 하지 않겠고 문자 단일화 그리고 gx 치환 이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. gx 치환. 항상 우리가 앞에서부터 했던 유형이라서 크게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칠 번 가시겠습니다. 공칠 번. 공칠 번을 봤더니 또 이 차 방정식 공칠 번. 공칠 번을 봤더니 자, 공칠 번 하겠습니다. 공칠 번. 이 차 방정식이 또 주어져 있는데 음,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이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여기에 두 근을 알파 베타랍니다. 알파 베타를 여기에 두 근이라고 지금 설정을 했네요. 그런데 어, 구하라는 것이 지금 어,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인데 형태가 똑같네요. 예. 왼쪽에 있는 괄호와 오른쪽에 있는 괄호가 형태가 똑같죠.
어, 알파 삼 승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, 베타 삼 승 플러스 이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. 형태가 똑같다는 얘기는 어딘가 집어넣는다는 걸 의미하죠. 어딘가 집어넣어서 나온 값들이라 이거예요. 그런데 이 이런 문제를 풀 때 일단 우리가 이제 이런 건 당연하게 이제 한근 대입은 당연하게 생략할 거죠. 생각할 건데 보세요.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베타를 집어넣을 때 형태가 똑같죠. 그죠? 이 형태가 똑같은 것을 이 형태가 똑같은 것에 어, 사용할 거라는 얘기예요. 그런데 차수가 지금 삼 차니까 항상 우리는 문제를 풀 때 차수를 낮춰주면 낮춰주기로 풀기로 약속했죠. 그럼 우리가 이제 높은 차수보다는 낮은, 낮은 차수로 차수를 다운시켜서, 왜냐면 낮은 차수가 이제 문제를 푸는 포인트니까 열쇠니까 차수를 낮춰줘야겠죠. 그렇죠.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출제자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어, 야이를 이제 우리가 알파로 한번 묶어볼게요. 알파로 묶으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이렇게 나올 거라 이거예요. 이렇게. 괜찮으시겠어요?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야이를 통째로 사용하고 싶어서 마이너스 이 알파를 그냥 여기 집어라 버릴게요. 마이너스 이를 한번 여기 집어라 버릴게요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면 야이를, 야이가 영이니까, 야이가 영이니까 야이를 곱한 건 무조건 영이잖아요. 야이가 영이잖아요. 근데 보세요. 알파 삼 승은 그대로 있고 이 알파 제곱도 그대로 있어요. 근데 마이너스 이 알파예요. 근데 원래는 마이너스 알파죠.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 알파가 우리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야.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. 뒤에 건 할 필요 없습니다. 뒤에 있는 괄호는 이제 할 필요가 없어요. 값이 똑같을 거니까. 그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차수를 낮출 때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야이하고 야이는 식이 똑같아야 돼. 위에 있는 식하고 아래에 있는 식은 그거 항등식이니까 똑같은 식이 돼야 될 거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알파 마이너스 일 값만 구하겠죠. 알파 마이너스 일 값. 괜찮아요. 여기에 영이니까. 괜찮으세요? 그러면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면 여기 당연히 베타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우리가 구할 건 뭐예요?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되겠죠. 저기 지금 다 주어져 있죠. 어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일에서 답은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어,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이가 맞죠? 마이너스 이 맞고 두 근의 합도 마이너스 이가 맞죠? 마이너스 이가 맞네요. 어, 플러스 이 되겠네. 맞네요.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답은 어, 삼 번 되겠습니다. 삼 번. 삼 번 되겠네.
자, 선생님이 이제 어, 바로 이어서 풀어도 되는데, 음, 저 이어서 풀까요? 근데 이제 왜냐면 페이지가 바뀌어버리니까 제가 바로 또 이어서 풀어버리면 페이지 바뀌면 애들이 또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사십사 페이지 육 번, 칠 번 요렇게 지금 해놓고 이제 어, 사십오 페이지 팔 번, 구 번 문제를 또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